할렐루야. 오늘도 주일 오후 예배에 주님을 사랑해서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네, 특히 오늘 또 우리 담임 목사님이랑 사모님이 골든벨을 울려주셔가지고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커피도 맛있게 드시고, 저도 언젠가는 한번 해야겠죠. 네, 저는 서울에 올라가서 입원도 하고 또 두 곳에서 진료를 받고 내려왔습니다. 검사 결과는 2주 뒤에 보기로 했고 마음 편안하게 잘 쉬다가 올라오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 마음 편한 게 쉬울까요? 아니면 잘 쉬는 게 쉬울까요? 잘 쉬는 거는 말 그대로 잘 먹고 또 잘 자면서 무리하지 않으면 됩니다. 육신적인 것이기 때문에 환경을 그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근데 마음 편안한 것은 우리 안에 평안이 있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친다는 것은 평안을 너희에게 주겠다는 말이야 라고 설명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주는 이 평안은 세상에 주는 이 편안과는 완전히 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마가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십니다. 누가복음에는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셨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감람산 그 아랫자락 이 동산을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곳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주님은 처음에 함께 올라갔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표준 새번역으로 그걸 보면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야. 너희는 여기에서 머물러서 깨어 있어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마음이 지금 괴로워 죽을 지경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날 위해서 너네가 깨어서 기도해줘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괴로워 죽을 지경입니까? 35절에 봤더니 이 시간이 자기에게서 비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시간은 십자가의 고난의 시간입니다. 참 신이시지만 또 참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의 너무나도 정직한 기도입니다. 놀라운 것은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게 끝이 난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우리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기는 기도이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달리기 직전에 예수님이 하신 그 기도셨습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의 근심도 두려움도 없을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제가 병실에 있는데 방송이 나옵니다. 오전 10시에 기도회가 있다라는 방송이었습니다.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기도하러 가자. 함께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눈을 감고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다른 기도는 나오지 않고 눈물이 주르 흐릅니다. 그러면서 주님, 아버지, 이거밖에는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말씀 듣는 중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순간순간 근심과 두려움이 계속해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제가 저희 아이들과 영상통화를 하면 괜히 더 마음이 싱숭생숭해집니다. 필립이랑 이렇게 영상통화를 하는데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웃습니다. 필립이도 웃고 저도 그 아이를 보면서 웃고 있다가 필립이가 이불 속에 갑자기 숨더니 우는 겁니다. 아빠가 보고 싶다고 우는 겁니다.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아가지고 <laughs> 2층에서 제 필립이가 왜 제 얘기하냐고 막 저렇게 하고 있는데 2층에서 집에 와서 이제 제가 물어봤습니다. 필립이에게. 할머니가 저를 생각하다가도 울고 기도하다가도 울고 그런 걸 보면서 자기가 울면 할아버지도 울고 할머니도 울 것 같아가지고 안 울고 꾹 참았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저랑 영상통화하면서 보고 싶어서 울었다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아이랑 이야기 하다 보면 이제 혼자 막 합니다. 아니야, 살 수 있어. 하나님 살 수 있죠. 살 수 있어. 이러면 저희 아내가 죽을 병 걸렸어? <laughs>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목사님이 돼서 왜 그래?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마음속에서 평안과 근심이 마치 공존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러다가 남북교회 원로 목사님이시고 거기서 담임 목사님 하시고 이제 연로 목사님이신 박영선 목사님 설교를 이렇게 듣는데 그분의 말씀에 은혜가 되더라고요. 이런 내용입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했을 때가 없었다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 마음에 드는 것처럼 믿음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다가도 조금만 시간이 흐르면 교회는 항상 와르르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또한 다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마치 믿음이 있는 것 같다가도 어떤 어려움에 부딪히면 또 무너지고, 그러다 또 다시 믿음이 있는 것처럼 가다가도 또 무너지고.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교회를 사용하셨고 지금도 사용하시고 앞으로도 사용하실 거라는 것입니다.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적용해서 여전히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우리의 작은 믿음, 연약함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용하시고 전에도 사용하셨고 앞으로도 사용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떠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 하나님만 붙잡는다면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자녀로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 절로 감사가 나왔습니다. 목사라고 하는데도 질병 앞에서 무너지는 저를 스스로 보면서 하나님 너무 죄송해요, 이런 고백이 나왔었는데 하나님이 괜찮아, 그런 너를 내가 그래서 사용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은혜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나를 사랑하시고 부족하고 연약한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통해 여전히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가심에 우리는 감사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열왕기상 2장에 보면 솔로몬이 통치하는 이스라엘이 이제 견고해졌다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솔로몬의 왕권이 굳건해졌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읽은 3장 1절 그 상반부에 나오는데요. 거기에 보면 솔로몬이 애굽 왕의 딸, 그 애굽 왕 바로의 딸과 혼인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당시 이스라엘은요, 주변 국가들에게 강대국으로 이제 인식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도 그래, 우리가 서로 결혼을 통해서 동맹을 맺자라고 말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보이는 세계를 믿는 사람들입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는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보이는 세계도 주님이 주관하시고 보이지 않는 세계도 주님이 주관하심을 믿기에 우리는 만물의 주관자를 주님이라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3장 1절 나오는 이 짧은 메시지는 왕권을 강화하고 이스라엘을 더욱더 강대국으로 만들기에는 매우 지혜로운 판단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에게는 이방 종교가 유입되기 시작했고 그 결과 훗날 나라를 멸망의 길로 끌고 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따라서 오늘 살펴본 이 주된 내용은 아니지만 우리 신앙생활의 교훈으로 삼아야 되는 짧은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솔로몬은 이제 다윗이 준비하고 당부한 대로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분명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는 다윗 시대를 거쳐서 강대국이 됩니다. 그러나 아직 여호와의 성전이 없어서 백성들이 산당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산당은 말 그대로 산 꼭대기 쪽에 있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처소, 자리입니다. 그러다 보니 모두가 함께 드리기보다는 자기 아니면 몇몇 사람들이 함께 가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됐고, 다윗은 그래서 성전을 통해서 모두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길 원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코로나를 통해서 마치 지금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는 분들을 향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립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순서입니다. 우리 본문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그럼 제일 처음이 무엇입니까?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입니다. 그러면 세상에는 여러 종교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종교가 있습니다. 유대교, 이슬람교, 또 기독교입니다. 유대교, 이슬람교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삼위일체의 특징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안에서 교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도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도 그렇습니다. 서로 그 안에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그 교제는 꼭 놀고 먹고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함께함을 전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아프다는 이런 얘기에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해 주셨습니다. 무엇입니까? 교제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기에 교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지만 그 안에는 놀랍게도 이웃사랑이 함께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제일 먼저 한 것이 바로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 나중에 솔로몬의 기도를 보면 알겠지만 그 안에 솔로몬이 어떤 기도를 하는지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해서 여호와뿐만 아니라 그가 얼마나 백성을 사랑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다윗의 법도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법도는 하나님의 계명이며 율법 앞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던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목숨보다도 하나님의 명령 지키는 것을 더 우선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솔로몬도 다윗과 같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제사하고 분향드릴 때 여러분 무슨 일이 펼쳐집니까? 솔로몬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길 원하느냐? 너는 구하라. 여러분, 이에 솔로몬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먼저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먼저 높여드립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아버지 다윗과 비교할 때에 너무 초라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이 모습은 앞서 왕이 되고자 했던 이 아도니야와는 차원이 다른 모습입니다. 그만큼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스스로 뭐라고 부르냐면 작은 아이라고 부를 정도로 낮은 마음, 낮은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먼저 그 낮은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가 구하는 것의 모습을 보면 그는 자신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백성을 위하여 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은 철저하게 자신이 아닌 백성을 향한, 이웃을 향한 듣는 마음을 구합니다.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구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이 모습이 주님의 마음에 들었습니다.
분명히 그는 장수를 구할 수도 있었고 부를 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자신의 인생에 이런 걸림돌이 되는 그 숙적들을 제거해달라고 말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백성들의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면 한 중풍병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4명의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메어가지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그의 이웃이며 그의 친구들입니다. 그들이 예수님 앞에 그를 데리고 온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이라면 반드시 고치실 것이다. 바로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앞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 그를 끝까지 데리고 갑니다. 지붕을 뜯어서까지도 그를 데리고 갑니다. 그들의 모습을 지켜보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가복음 2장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그들은 누구입니까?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데려간 그의 친구들, 그의 이웃들입니다. 예수님 앞에만 데리고 가면 모든 것이 해결받을 수 있다라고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중풍병도 깨끗이 고침받게 하십니다. 바로 이웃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이 주님을 감동시킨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응답에 감동을 받으십니다. 나만 잘되길 원하는 마음이 아니라 모두와 함께 가길 원하는 그 마음, 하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백성을 사랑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을 감동시킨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솔로몬을 당대 가장 지혜롭고 총명한 왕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하지 않았던 부귀와 영화와 장수까지도 다 허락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귀와 영화와 장수는 눈에 보이는 세계의 것들입니다. 솔로몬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의 것, 즉 백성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구했더니, 백성을 살펴보시는 하나님의 눈과 귀를 구했더니 하나님은 서비스로, 덤으로 눈에 보이는 세계의 부귀와 영화와 또 장수까지 허락해 주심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들은 우리는 말씀을 듣고 깨달은 바대로 결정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눈에 보이는 것들, 눈에 보이는 그 세계의 것들을 구할 것인가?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의 것을 구할 것인가? 요 근래 많은 분들이 격려의 메시지를 저에게 막 카톡으로 보내주십니다. 말씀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 말씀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세계를 결정하고 눈에 보이는 세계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실상 우리 자신, 특히나 우리의 자녀들과 손자들의 부귀와 영화와 건강과 장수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만을 구하진 않습니까? 마치 물건은 안 사면서 서비스와 덤을 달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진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진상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이제 선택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진짜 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 바라옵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의 것들을 구함으로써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여나 하나님이 서비스나 덤을 주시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걱정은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궁무진하신 분이셔서 서비스나 덤을 하나님의 뜻대로 알아서 마음껏 챙겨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부족하고 또 연약한 우리를 사용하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올 한 해 2025년도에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것들을 구함으로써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모든 터전 위에 하나님의 부흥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